여러분 안녕하세요. 상담심리사 제이입니다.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질문으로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 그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왜 그 사람이 그렇게 싫을까요? 정말 그 사람 때문일까요? 칼 융이 발견한 놀라운 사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진짜 이유는 그 사람이 바로 숨겨진 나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융의 가장 혁신적인 개념, 그림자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1909년 융의 진료실에 한 중년 남성이 찾아왔어요. 선생님, 저는 제 아내가 너무 싫어요. 아내의 모든 행동이 짜증나고 특히 감정적으로 구는 모습을 보면 화가 치밀어 올라요. 융은 이 환자를 몇 개월간 상담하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 남성이 아내에게서 싫어하는 모든 특징들, 감정적이고 비논리적이고 충동적인 면들이 사실은 그 자신 안에도 똑같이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그는 자신의 그런 모습을 인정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남자는 이성적이어야 한다는 사회적 기대 때문이었죠. 그래서 자신의 감정적인 면을 억압하고 대신 아내에게서 그 모습을 발견할 때마다 격렬하게 반응했던 거예요. 바로 이때 융이 깨달았어요. 아, 우리는 자신이 받아들일 수 없는 부분을 다른 사람에게 투사하는구나. 융은 이 현상을 그림자라고 명명했어요. 그림자란 우리가 의식적으로 받아들이기 싫어하는 자신의 모든 측면들이에요. 예를 들어 볼까요? 착한 사람이 되고 싶은 사람의 그림자는 이기적이고 악한 면이고, 강한 사람이 되고 싶은 사람의 그림자는 약하고 의존적인 면이며, 완벽한 사람이 되고 싶은 사람의 그림자는 실수하고 부족한 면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림자는 나쁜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우리의 재능이나 창의성도 그림자 속에 숨어 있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너무 겸손하게 자란 사람은 자신의 리더십이나 자신감을 그림자로 억압할 수 있거든요. 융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림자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온전한 인간이 될 수 없다. 그럼 투사는 어떻게 일어날까요? 1단계는 내 안에 어떤 특성을 받아들일 수 없어요. 2단계는 그 특성을 무의식으로 밀어넣어요. 3단계는 다른 사람에게서 그 특성을 발견해요. 4단계는 그 사람에게 강한 감정적인 반응을 보여요.
일상적인 예시들을 보면 저 사람은 정말 이기적이야 라고 할 때는 내 이기심을 인정하기 싫을 때고, 저 여자는 너무 예민해 라고 할 때는 내 예민함을 숨기고 싶을 때, 저 남자는 무능해 라고 할 때는 내 무능감을 감추고 싶을 때예요. 융이 발견한 신기한 법칙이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느끼는 감정의 강도는 내 그림자의 크기. 그냥 아, 저 사람은 저런 면이 있구나 하고 넘어갈 수 있는 건 투사가 아니에요. 하지만 저 사람만 보면 정말 화가 나! 라고 할 정도로 강한 반응을 보인다면 그건 투사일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이걸 알게 되면 엄청난 자유를 얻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의 그림자를 한번 찾아볼까요? 세 가지 간단한 질문을 준비했어요. 정직하게 답해보세요. 첫 번째 질문. 다른 사람의 어떤 행동이나 성격이 가장 참을 수 없나요? 예를 들어 거짓말하는 것, 게으른 것, 자기중심적인 것, 감정적인 것 등이요. 두 번째 질문. 어릴 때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절대 하면 안 된다고 가장 강조했던 건 뭔가요? 예를 들어 화내기, 실수하기, 약한 모습 보이기, 이기적으로 행동하기. 세 번째 질문. 다른 사람들이 쉽게 하는데 나만 유독 어려워하는 게 있나요? 예를 들어 거절하기, 화내기, 칭찬받기, 관심받기 등이요. 이 세 가지 답에서 공통점을 찾아보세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그림자의 가능성이 높아요. 예를 들어 거짓말하는 사람이 제일 싫고 어릴 때 거짓말하면 안 되는 말을 많이 들었고 작은 거짓말도 못하겠다면 여러분의 그림자는 정직하지 못한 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나쁜 게 아니에요. 그림자를 발견하는 건 성장의 첫걸음이거든요. 그럼 그림자와 어떻게 친해질 수 있을까요? 융이 제안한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인정하기입니다. 아, 나에게도 이런 면이 있구나. 인정하면 투사가 줄어들어요. 두 번째, 대화하기예요. 그림자와 대화해보세요. 너는 왜 나타났을까? 나에게 뭘 알려주고 싶은 거야? 세 번째, 건설적으로 표현하기예요. 그림자를 건설적인 방식으로 표현해보세요. 예를 들어 화를 운동이나 창작으로 승화시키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그림자는 적이 아니라 통합해야 할 또 다른 나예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미스터리한 이야기를 다뤄볼 거예요. 여러분의 이상형. 그 사람을 좋아하는 진짜 이유는 뭘까요? 사실은 여러분 안에 숨겨져 있는 또 다른 성별의 자아, 아니마와 아니무스일 수도 있어요. 연애와 결혼, 인간관계의 모든 비밀이 여기 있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 저녁 7시 내 안의 이성, 아니마와 아니무스 편에서 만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발견한 그림자를 살짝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림자를 발견한다는 건 용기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 모두 정말 대단해요. 여러분의 무의식 탐험을 응원하는 상담심리사 제이였습니다. 안녕!